부정교합도 있고 치아가 무려 여덟 개나 없는 환자분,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까요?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로 이게 보기 힘든 <laughs> 케이스인데요. 이십 대 젊고 예쁜 아가씨인데 이분 치아가 무려 여덟 개나 없습니다. 여덟 개나. 앞니가 약간 거꾸로 물리고 위아래 치아가 잘 맞물리지 않는 반대교합과 절단교합을, 부정교합을 한꺼번에 가지고 있는 경우거든요. 처음 상태를 보면은 치아가 없는데 유치가 몇 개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이 유치는 엑스레이 상에서 보면은 곧 그렇게 얼마 사용하지 못할 정도로 약한 유치가 많이 있었어요. 여기 유치가 하나, 둘, 셋 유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유치가 있는데 지금 치아 없는 데가 보면은 여기에 삼 번, 사 번, 오 번 치아가 없고요. 그리고 칠 번 치아도 없고 이 부위에 무려 치아가 네 개가 없어요. 그리고 왼쪽 부위에는 보면은 삼 번, 사 번 치아가 지금 없고요. 그리고 역시 이 부위에도 칠 번 치아, 어금니가 하나 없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은 보면은 여기 어금니 부위에 치아가 하나 없어요. 그래서 총 네 개, 세 개, 하나. 총 <laughs> 여덟 개 치아가 사실 없거든요. 제가 보기에는요, 씨 번 위에만 임플란트 하기에는 좀 공간이 넓지 않나요?
네, 공간이 많이 넓어요.
치아 개수가 무려 여덟 개나 없기 때문에 교정을 우리가 보통 다 끝내놓고 그냥 임플란트를 이렇게 의뢰를 하면은 가끔씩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다시 재교정을 하자 뭐 이런 이야기도 아니면은 임플란트 모양이 이상하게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임플란트 하시는 선생님하고 종종 이렇게 의견을 교환하고 협진을 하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인비절라인 한지 제법 한 일 년 몇 개월 정도 흘렀는데 입안 상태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우리 환자분이 보면 앞니가 거꾸로 물려 있었거든요. 지금은 정상교합을 만들었죠. 정상교합을 만들면서 과거에 이제 이 치아가 없던 공간을 지금 만들었거든요. 이 부위에 치아가 두 개를 앞으로 임플란트 하시 예정인 공간인 부위예요. 그리고 요 뒤에도 보면은 아래쪽 여기도 하나 할 예정이고요. 여기는 보면은 아 해보세요. 치식은 씨디이라고 하죠. 유치 송곳니하고 어금니하고. 지금 요 D번하고 E번은요 유치이지만 상당히 튼튼해요. 그래서 이 부위는 임플란트를 하지 않고 그냥 사용할 예정입니다. 요 C는 지금 아마 조금 흔들릴 가능성이 있어서 나중에 임플란트를 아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래쪽 한번 보면은 다 물어보세요. 과거에는 여기 공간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아, 아래쪽은 지금 공간을 조금 벌려뒀어요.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 하시는 선생님한테 의논해 보니까 조금 부족하대요. 그래서 이 공간을 조금 더 벌릴 생각입니다. 처음에 비해서는 치아 이동이 많이 이제 일어났죠. 그죠? 공간을 지금 계속 벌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앞니는 원래 안으로 약간 들어있었는데 앞니도 밖으로 좀 끄집어내서 반대교합도 개선하고, 아래는 원래 많이 심하지 않아 가지고 치아 공간을 조금 더 만들기 위해서 오늘 한 세트 더 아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교정치료부터 먼저 해야 되겠죠. 임플란트를 하려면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정치료를 통해서 없는 치아 부위에 공간을 이렇게 벌린다든지 그런 치료들을 사실 조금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고 그냥 이런 케이스를 임플란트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임플란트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제대로 치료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결손치가 있다? 임플란트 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교정치과에서 먼저 부정교합 검사를 하신 다음에 가능하면 부정교합을 먼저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 치료나 크라운이라든지 브릿지라든지 이런 걸 하셔야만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정말 좋은 치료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치아가 없는 경우에 임플란트를 또 해야 되는 경우에 많이 질문하시는 경우가 철사 교정이 좋을까요? 인비절라인이 좋을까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정답은 당연히 인비절라인이죠. 왜 그러냐면은 사실 지금 여덟 개 치아를 어쨌든 임플란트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남아있는 여기는 유치가 튼튼해서 두 개는 사용하기로 하고 나머지 치아들은 이제 임플란트를 할 생각인데, 임플란트 하나 사이즈를 보통 뭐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이런 정도의 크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철사 교정 같은 경우에는 사람 손으로 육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이런 공간을 인위적으로 우리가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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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는데, 교정 선생님들도 많이 느끼시겠지만 이게 정확하게 그렇게 잘 되질 않습니다. 어떤 경우는 내가 육 밀리미터 만들고 싶었는데 스프링에 힘을 좀 많이 주나 하면 어느 날 보면 그 공간이 칠 밀리미터 돼 있기도 하고, 또는 뭐 육 밀리미터인데도 또 부족해가지고 오 밀리미터 돼 있는 경우도 있고, 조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근데 디지털 교정인 인비절라인 같은 경우는 이런 면에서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계획된 칠 밀리미터를 만들어라 하면은 백 퍼센트 뭐 칠 밀리미터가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칠 밀리미터와 비슷하게끔 철사 교정에 비해서는 오차가 많이 작게끔 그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